잘 주무셨어요? 자, 에스라 말씀 우리가 쭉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세 번째 시간이잖아요. 바벨론에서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온 사람들은 그곳에서 태어난, 그러니까 이 남유다에서 태어나기보다는 칠십 년을 포로 생활했기 때문에 아마 각각 그들이 이 바벨론에서 지난 어떤 시간들이 다 달랐을 것입니다. 어찌됐건 각기마다 한 수십 년간 바벨론에서의 삶을 청산하고 그리던 고국으로 귀국한 사람들이 했던 일이 뭐예요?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예루살렘에 모여서 감격적인 초막절 절기를 지켰잖아요. 예? 어떤 사람은 정말 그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도 하고. 자, 그리고 믿음과 삶의 회복을 위해서 뭘 했습니까? 성전 건축을 위한 기공식을 했어요. 착공식을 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하면요, 그렇게 쭉 보면 아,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으니까 순적히 이루어졌겠거니 생각을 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 어때요? 이게 순적히 진행된 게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상당 기간 이 성전이 여러분 지어지는 것을 방해받다가 결국 지어진 게 이십 년 만에, 성전 하나 짓는데 이십 년이 걸렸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은요, 이 성전이 왜 그럼 그렇게 지어지지 못하도록 방해한 것이 무엇이었는가? 그걸 이야기해 줘요. 일, 이 절 한번 보세요. 일 절, 이 절. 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누가 들었대요? 거기 보면 누가 들었대요? 일 절 뒷부분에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이 절 읽습니다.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이렇게. 자, 보세요. 우선 지금 성전을 짓고 있는, 짓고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유다와 베냐민입니다. 예? 이 유다와 베냐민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다가 귀국한 한 오만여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많지 않은 숫자입니다, 사실은. 예? 그리고 이 돌아온 사람들의 대다수가 지파로 치면 어느 족속이었냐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사람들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남유다의 유민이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비롯한 남유다 지역에 흩어져 살았기 때문에 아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유다와 베냐민 이렇게 아마 사람들이 지칭을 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성전을 짓는 것을 방해한 사람들은 누구라 그래요? 일 절 뒷부분에 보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 이렇게. 이 사람들은 누군가? 구체적으로 보면 어떤 사람들인가? 옛적 북이스라엘에 살고 있었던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예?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 반쪽이 되잖아요. 반쪽으로 나눠져요. 우리나라도 원래 조선이었잖아요. 조선반도에 조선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 나라가 어떻게 해요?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되면서 완전히 반쪽이 나잖아요. 이 이스라엘도 여러분 어느 때에 반쪽이 납니까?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예? 죽고 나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통치하에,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의 통치하에 해서 두 쪽이 나거든요. 이렇게 분열되어 내려오다가 어느 나라가 먼저 망했어요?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했어요. 그 나라가 훨씬 컸다 그랬어요. 사람 수도 많았는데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 그러니까 아시리아에 의해서 먼저 멸망을 당해요. 그런데 이 대제국의 여러분 통치 방식이 다 달라요. 이 고레스 같은 사람은 여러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화정책 펴는 것 같잖아요. 근데 앗수르는요 가장 잔인했던 왕조였습니다. 그래서 끌고 가지도 않았어요. 예? 어떻게 했냐면 이 앗수르의 에살핫돈이라고 하는 왕이 있어요. 거기 한번 보세요. 이 절 중간 부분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이래놓고 왕 하나 이름이 붙어요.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에살핫돈이라고 하는 앗수르 왕의 이름을 기명을 하는데 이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 포로로 이 사람들을 잡아가는 대신 이 앗수르가 점령한 다른 지역들이 있지 않았, 않았겠습니까? 뭐 일본도 점령했다 쳐요. 예? 필리핀도 점령했다 쳐요. 그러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다 끌고 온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그런 나라가 어디였냐? 바벨론, 구다, 뭐 아와, 하맛, 스발와임 이런 어떤 그 나라, 이런 족속 중에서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다 이주시켜 가지고요, 사마리아 땅에 정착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 사람 저 사람 말씀. 우리 미국에 가면 여러분 사람들이 이민 가잖아요. 한국 사람만 이민 가요? 아니죠. 예? 흑인도 오고 백인도 오고 뭐 황인도 오고 다 오잖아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섞이죠.
사마리아에서도 그랬다 그 말입니다. 자연스럽게 이 종족이 혼혈이 되었고 피만 섞인 게 아니라 이방에서 온 사람들이 어떻게 자기들의 종교도 전파를 해요. 그래서 종교도 섞여서 이 사람들이 뭐 처, 뭐로 가도 뭐 서울 가 서울만 가면 되지 않, 아, 서울만 가면 되지 않겠냐. 뭐 도랑치고 가재 잡고 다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 이래서 어떻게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고 이런 혼합주의적인 신앙이 이 사마리아에 만연했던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우리가 여러분 주일날 같이 나눌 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해서 가신다고 했었을 때 사람들이 화들짝 놀랬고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도 되게 의아해 봤잖아요. 그게 여러분 이런 어떤 이유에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총독 스룹바벨과 대사장, 대제사장 예수아를 중심으로 한 사람들이 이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이 다시 성전을 지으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소식을 듣고서 이 섞여 살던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야, 니네 성전 짓니? 그거 우리도 같이 할 수 있게 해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요구를 했어요. 자, 근데 우리 언뜻 보기에는 표면적으로 보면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감격적으로 어떻게 초막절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예배 회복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걸 그들도 봤거든요. 초막절을 지킨 것과 일제히 했다 그랬잖아요. 완전히 한 몸같이. 예? 그리고 성전 기공식을 했다 그랬어요. 성전을 건축한 일을 시작한 것에 자기들도 감동해서 야, 우리도 끼워줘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요구에는 다른 흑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비롯한 유다와 베냐민의 지도자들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답변을 합니까? 삼 절 한번 보세요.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무하대요? 상관이 있대요, 없대요? 상관없느니라 라고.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래. 쉽게 얘기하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당신들과는 관계없는 일이고 오로지 우리가 할 일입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신 나라였죠. 그런데 그 나라들이 망한 것은요, 그들이 국방력이 약했거나 경제적으로 못 살았기 때문에 망한 게 아닙니다. 왜 망했어요?
남이나 북이나 똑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아까 혼합주의 얘기했잖아요. 바알도 섬기고 아세라도 섬기고 온갖 가나안의 어떤 잡신들을 함께 섬겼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을 그들이 버리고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을 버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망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역대기, 우리가 지난달에 봤던 역대기 말씀은 그 왕조 시대에 쓰여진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포로 생활하고 돌아와서 쓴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포로 생활하면서 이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조상의 죄악에 대해서 이 바벨론 강가에서 강제 노역을 당하며 깊이 참회하면서 정말 많은 반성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얻은 교훈이 뭐예요? 더 이상 우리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우리는 우상 숭배하는 일은 하지 말자, 이렇게 결정을 내렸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여호와 하나님과 가나안 신들을 함께 섬겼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거기 우리 끼워줘, 우리도 끼워줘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여러분 그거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받아들일 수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거절을 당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랑 뿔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나죠. 원래도 자기네들은 거기 쭉 오래 살았잖아요. 계속 살았잖아요. 근데 이것들이 칠십 년 만에 와가지고, 에? 감히 우리 말을 안 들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 절 보세요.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어떻게 했대요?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어떻게 했대요? 방해하되. 그 다음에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뭘 줬어요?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성전 건축을 훼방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우리 안 끼워줘? 그럼 그게 올라가나 보자. 예? 어떻게 훼방했습니까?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만들고 건축을 방해했고 뇌물, 뇌물로 그들의 계획을 틀어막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전 건축이 방해되는 일이 언제까지 지속이 됐느냐? 이십사 절 보세요. 오늘 말씀의 끝절 이십사 절. 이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같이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누구 때까지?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제가 여러분 왜 오 절 읽다가 이십 중간에 딱 빼버리고 이십사 절을 읽었냐면, 자, 이 사람들 풀, 풀어가지고 니네들 너희들 고토로 돌아가, 어? 가서 성전을 지어, 뭐 이, 이, 이 배경에 대해서는 오늘 저녁에 내가 좀 설명을 할 거예요. 그걸 과연 이 고레스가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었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같이 얘기를 나눌 텐데, 어찌됐건 고레스가 보냈잖아요. 보냈고 결국 고레스에 의해서 이게 어떻게 중단이 돼요. 사람들이 꼬질러 꼬, 뭐, 우리 뭐, 뭐야, 일러 바쳐가지고 고레스 이 년에 보냈는데 <laughs> 고레스 사 년에 이 사람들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손을 약하게 하고 방해했고 뇌물로 계획을 막았기 때문에 그걸 틀어 막, 막는 이 년 만에 그만뒀어요. 그리고 이것이 언제까지 중단이 됐냐면 고레스 다음에 거기 말씀해 보면 누가 나와요? 다리오. 다리오라고 하는 왕. 이 다리오 때까지 중단이 되기, 됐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고레스가 즉위한 때가 주전 오백삼십 <coughs> 아니야 오백삼십 아니 오백사십 년인가 그랬으니까 고레스 사 년에 이게 중단이 됐으니까 오백삼십육 년에 이게 중단이 됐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다리오 왕 제이 년까지 중단이 돼가지고 이게 근 한 오백이십 년까지 계속 이 성전이 올라가지 않고 있었던 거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 십육 년 동안 그냥 기초만 작업해놓고 성전을 못 지었던 거라 그 말입니다. 자, 이게 이야기 한 묶음이에요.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한 이야기 한 묶음. 이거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아셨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제가 오 절까지 하고 이십사 절 해서 같이 봐야 된다라고 해서 그럼 왜 중간에 육 절부터 이십삼 절은 뺐냐? 이건요, 성전 재건을 방해한 일이 아니라 성벽 재건을 방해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따로, 따로 떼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육 절 보세요. 육 절. 자, 또 누가? 아하수에로가, 아하수에로가. 그러니까 아하수에로는 누구냐면 아까 초대 왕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조선으로 말하면 이성계, 예? 이성계급에 해당하는 사람이 고레스라 그랬잖아요. 고레스 다음이 여러분 누구라고 했습니까? 다리오. 이 다리오 때까지 성전이 한 십육 년 동안 건축이 되지 못했다 그랬어요. 그 다리오 죽고 누가 왕이 되냐면 아하수에로가 왕이 돼요. 자, 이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또 뭐 했대요? 고발하니라. 여러분, 이 아하수에로, 아하수에로라고 하는 이 왕은 다른 이름으로는 이제 역사적 이름으로는 크세르크스, 뭐 크세르크세스 뭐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는데 이 왕이 누구냐면 혹시 기억하세요? 아하수에로 기, 뭐 들어본 기억이 나지 않아요? 에스더 기억나요? 네? 에스더의 남편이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하려는 상황에서 이 아하수에로 왕, 아하수에로 왕은 어느 데에 있었냐면 그 성전 건축 그 사건이 지나고 나서 육십 년 뒤에 뒤에 출현했던 왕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전과 성벽은 따로 떼서 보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칠 절 봐요. 칠 절, 칠 절에부터 누가 나옵니까? 아하수에로 말고 누가 나와요? 누가 나와요? 아닥사스다, 아닥사스다라고 하는 왕이 나와요. 그 다음에 십일 절 보세요. 십일 절에도 보면 누가 나와요? 아닥사스다 왕. 그래. 십삼 절 보세요. 십삼 절 거기 보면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왕은 하시옵소서라고 얘기하는데 이 왕이 누구냐? 아닥사스다 왕이다 그 말입니다. 자, 아닥사스다 왕은 그럼 누구냐? 제가 어제 설교 초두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에스라 느헤미야는 하나로 묶어 볼 필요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역대기도요. 역대 상하가 여러분 원래 따로 쪼개져 있는 글이 아닙니다. 인위적으로 사람이 사람들이 그렇게 한 거예요. 이게 하나로 묶여 있는 글이에요. 에스라 느헤미야를 왜 하나로 묶냐면 같은 동시대에 쓰여진 글들이었기 때문에 한 사건을 놓고. 이 아닥사스다 왕은 여러분 지금 우리가 에스라 말씀을 읽고 있지만 에스라라고 하는 이름이 지금 우리가 사 장을 읽는 동안 등장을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일 장부터 지금 사 장까지 그가 활동을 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나중에 성전이 다 재건되고 나서 그때 이후에 에스라가 와요. 귀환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나서 한참 후에 느헤미야가 와요. 근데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갈 테니까 저를 좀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부탁했던 왕이 누구냐? 칠 절, 십일 절, 십삼 절에 있는 어떤 왕이라고요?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예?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하려는 상황에서 한 구십 년 정도 지난 사건이라고 말이에요. 자, 그렇게 보면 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등장하는 아하수에로 왕과 아닥사스다 왕은 성전 건축보다는 성벽 재건과 관련 있는 이 페르시아 바사의 왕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하셨어요? 따로 떼서 봐야 된다고 했어요. 왕들도 다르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서 에스라가 이 성경을 기록하면서 성전 건축을 하는데 방해받은 일을 이야기하다가 훨씬 후대 발생한 사건이었던 성벽 재건을 하는데 방해받은 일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데 반대자들은 여러분, 여러분 언제나 있다 없다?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러 시대에 벌어졌던 사건들을 어떻게 하나로 묶은 거예요. 모아가지고 기록한 것이 사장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세요. 아셨죠? 예?
자, 그러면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어떻게 상소를 올렸는가? 그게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내용이에요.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눈이 따라가 주세요. 자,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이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예? 이건 성벽 재건하는 거라 그랬어요. 이미 그 기초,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이 사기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역사서, 조선으로 말하면 실록 뭐 이런 거예요. 조선왕조 실록. 그 역사책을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도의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입니다. 자기들 나름대로 해석을 해서 소위 말하면 고자질을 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중건되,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자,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에게 상소를 올린 이 불량한 사람들은요, 자신들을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예루, 어, 이, 이 상소를 올린 사람들은 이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그들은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까? 어떤 성읍을 건축한다고 그래요? 아까 제가 좀 강조했었는데 패역하고 악한 성읍. 그러니까 그래놓고 또 뭐라고 얘기해요? 범죄와 반역을 일삼던 악한 도시. 이것들을 어떻게 예루살렘에 빗대어 설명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게 십이 절에 나오잖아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을 그렇게 완성하도록 내버려 두면 어떤 일을 벌인대요? 십삼 절 보세요. 십삼 절. 이들이 어떤 일을 벌인답니까? 성벽 다 짓고 나면 저 무리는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친대요? 바치지 않는대요? 그거 안 낼 겁니다. 세금 안 낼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악의적으로 추측하고 모함하고 상소했던 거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에스라와 느헤미야 무리들은 정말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런 반골기질, 반역의 어떤 씨를 갖고 살아갔던 사람들인가? 그게 아닙니다.
그들 조상들이 여러분 남긴 기록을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 예루살렘은 늘 반역을 일삼던 곳이라 이곳을 멸망시켰다 그러는데 성벽이 재건되고 나면 다시 그 일이 반복되어 지역을 잃게 될 것이라는 악의적인 글을 올렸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여러분 모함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실제로 여러분 느헤미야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닥사스다 왕의 우리로 얘기하면 뭐예요? 바텐더였어요. 바텐더. 술 맡은 관원이라 그러니까. 예? 요리사 중에 거의 셰프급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공무원이었어요. 근데 뭘 나라를 뒤엎어요? 자, 어찌됐건 정리를 좀 할게요. 앞에는 성전을 재건하는데 그걸 방해했던 세력들. 그거 제가 설명했어요. 기억하시죠? 그리고 뒤에 떼어가지고 육 절부터 이십삼 절은 성전을 재건하는데 방해했던 세력이 아니라 뭘 재건하는데 방해했던 세력이에요? 훨씬 뒤에 있었던 성벽을 재건하는데 방해했던 세력들. 이 이야기를 에스라가 어떻게 해요? 훗날아서 하나로 묶은 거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한다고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내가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 거야. 새벽에라도 나와서 기도하고 내가 주님 앞에 소원하는 것들을 아뢰면 하나님이 정말 내 삶 가운데 복을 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힘차게 출발합니다. 또 내가 비록 늙은 몸이지만 내가 주님 말씀대로 살면 내가 정말 주님께서 내 몸 가운데 건강도 허락하실 거야. 자녀들의 길도 열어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교회 일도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 자, 우리 부흥회를 해. 부흥회를 하는데 최 목사와 이 새벽을 지키는 교우들이 이번 부흥회는 하나님 정말 회복의 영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면서 한다 그래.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람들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예? 그래 그거 맞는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등 두들겨 주고 아이고 우리도 동참할게 이래요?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지지해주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고 해서 어떻게 해요? 다 박수 쳐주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봐야 될 건 뭐예요? 그런 방해가 있고 그런 부정적인 것들이 있으면 왜 이러지? 응? 왜 이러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건 당연한 일이다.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왜? 에스라 시대 때, 느헤미야 시대 때 성벽도 성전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걸 재건하기를 원하셔서 그들을 어찌됐든 세상의 왕들을 통해서 보내신 거잖아요. 그러면 순적히 그게 올라가야지 왜 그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방해하도록 내버려 두셨냐 그 말입니다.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저 믿음 생활 어떻게 순탄하게 하기만을 바랍니다. 아무 걱정도, 예? 아무 어려움도, 예? 아무 고통도 없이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라요. 여러분, 온실 속에 여러분 그 작물들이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 우리 고냉지에 살잖아요. 이 동양에 있는 여러분, 동양에서 키우는 이 들의 작물과 온실 속에 있는 작물의 특징이 뭐예요? 뭐가 달라요? 뭐가 더 생명력이 있어요? 이 여러분 고냉지에 그 정말로 어떻게 보면 식물이 적응하기 힘든 이 고난 속에서 여러분 그 채소들이나 작물들이 보면 어때요? 온실 속에 자란 것들하고는 여러분 완전히 다르잖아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우리 앞에 있게 될, 뭐 예를 들면 부흥회를 한다고 해요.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요. 그러면 사탄이 그걸 좋아하겠어요? 뭐 여러분들 발 걸 겁니다. 뭐가 안 되게 하든지, 기도를 못하게 하든지, 뭐 몸이, 몸이 좀 안 좋게 하든지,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뭐 집안에 문제가 일어나는 이럴 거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그때 어떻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 참 재수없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그건 당연한 거예요. 아셨어요? 당연한 거니까 그 당연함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뭡니까? 믿음으로 여러분의 성전을, 성벽을 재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멈추시면 안 돼요. 아셨어요? 그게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이에요. 그런 믿음의 결기를, 믿음의 근육들을 키워나가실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